송도 전시장의 조성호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3. 현재 보시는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이제 크게 기본형과 프리미엄, 콰트로 프리미엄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일단 기본형과 프리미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요 범퍼 하단부, 요 디자인 패키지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보시게 되면 휠 17인치와 18인치 요 부분이 차이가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에서 보시게 되면 블랙 inlay 부분과 D컷 핸들, 다음 스포츠 시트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고요. 좀 더 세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스포츠 페달이 프리미엄에 추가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계기판 부분도 10.3인치와 12.3인치의 부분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기존 A3에 비해서 요번 2025년 A3 모델 같은 경우는 부분 변경이 됐다고 보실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인테리어 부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트렁크 용량도 보실 수 있고요. 엠블럼 부분도 기존과 다르게 변경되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A3 모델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송도 전시장에 오시면 시승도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. 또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뒷좌석 부분도 넓게 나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서 시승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락 부탁드립니다. 조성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